안녕하세요. 피아니스트 임윤찬입니다. 이번에 데카에서의 첫 번째 정규 앨범 쇼팽 에튀드 작품 번호 10과 25를 녹음하게 되어서 정말 기쁘고 많은 제가 존경하는 피아니스트들이 넘었던 산인 것만큼 저에게는 어릴 때부터 항상 넘어야 하는 산이었고 이번 기회에 절대 피하고 싶지 않아서 이렇게 녹음하게 되었고 제 앨범과 같이 들을 수 있는 멜론 플레이리스트를 제가 만들었는데요. 그 중에 두 곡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곡은 김광석 선생님의 서른 즈음에, 그리고 이문세 선생님의 그대와 영원히입니다. 이 두 곡은 제가 굉장히 어릴 때부터 들어왔고 특히 제가 너무나도 지칠 때 이 두 곡을 듣고 많은 위안과 또 많은 힘을 얻었던 것 같습니다. 많이 들어주시고 많은 영감과 위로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